요즘 트럼프 토큰 갑자기 다시 살아난 거 느껴지시죠? 거래량 터지고 시장이 다시 들썩입니다 하지만 이건 이벤트 전 불꽃놀이일 수도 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토큰이 지금 매우 폭발적인 모멘텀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가격은 수개월간 이어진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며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됐습니다. 시가총액은 16억 달러를 넘어섰고 전체 민코인 가운데 다섯 번째로 큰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번 상승의 배경에는 세 가지 핵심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 기술적으로 명확한 추세선 돌파가 이루어지며 매수세가 시장을 다시 장악했습니다. 둘째, 거래량이 50% 이상 폭증하며 시장 관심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셋째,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직접 언급한 프로모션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도 이런 이벤트 이후에는 하룻밤 새50% 이상 등한 사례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현재 분석가들은 가격이 8.4달러 부분에서 11.5달러 구간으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약 35%의 추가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정치적 민코인입니다. 기술적 분석보다는 정치 뉴스와 트럼프의 발언에 따라 극단적으로 움직입니다. 즉 리스크가 매우 큰 종목입니다. 특히 오피셜 트럼프는 근본적 가치가 전혀 없는 순수 브랜드 기반의 코인입니다. 토큰 공급 구조도 매우 불안합니다. 전체 물량의 80%가 트럼프 그룹이 보유하고 있으며 단 20%만 시장에 풀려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내부자의 매도 압력이 언제든 폭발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또한 이 프로젝트는 자동 수수료 메커니즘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내부 지갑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래 수수료로만 3억 24만 달러 이상이 트럼프 관련 지갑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즉, 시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내부자는 항상 돈을 벌고 있는 구조입니다. 출시 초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시가 총액은 15억 달러까지 치솟았다가 이후 88% 폭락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82만 3천 개 지갑이 20억 달러를 잃었 트럼프 측 계정은 수수료로 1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변동성은 다시 반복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보유자 대상 만찬 이벤트만으로 단기간 50% 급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즉, 가격은 펀더멘털이 아닌 홍보와 정치 이벤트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조의 코인을 투자라 부르지 않습니다. 이건 명백한 투기입니다. 경험상 이런 코인은 장기 보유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단기 트레이딩용으로 아주 소량만 접근해야 하며 진입 시점과 익절 타이밍을 명확히 정해야 합니다. 특히 손절선은 반드시 타이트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이런 코인은 단몇 시간 만에 20% 30% 폭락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즉각적인 수익 실현 전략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지금 구조를 보면 전체 분량의 80%가 잠겨 있고 그 통제권이 내부자에게 있습니다. 그들은 언제든 매도할 수 있고 그때마다 일반 투자자들은 막대한 손실을 떠안게 됩니다. 현재 데이터상 일반 투자자 76만 개의 지갑이 손실을 보고 있고 단 50여 개의 지갑만 수백만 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오피셜 트럼프는 정치와 투기가 결합된 전례 없는 사례입니다. 대통령 브랜드를 이용해 시장 심리를 자극하고 내부자가 확실히 유리한 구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건 투자라기보다 정치적 도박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명확합니다. 이 이 코인은 오직 잃어도 되는 돈으로만 짧게 접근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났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빠져나오세요. 결국 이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건 내부자뿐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만 해도 몇몇 코인은 이미 50%, 80%, 심지어 150%나 상승했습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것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고래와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많은 자산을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 가치 모두 급격히 치솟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고래 자금이 실제로 펀더멘털 알트코인에 진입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겁니다. 이런 급등은 명확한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런 움직임을 보면. 사람들은 보통 이번에 나도 들어가야 할까? 아니면 조정을 기다려야 할까? 하고 고민을 엄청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계속해서 이런 기회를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정말로 다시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망설이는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매매의 모멘텀은 그냥 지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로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대규모 개발 단계에 있는 몇몇 펀더멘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견고한 기술과 검증된 팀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대형 기관들로부터 실제 채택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중 일부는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차세대 레이어 원 프로젝트이고 일부는 실제 수익을 내고 있는 디파이 프로젝트이며 일부는 웹3의 백본이 돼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들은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그러나 다양한 출처의 정보에 따르면 몇몇 대형 벤처 캐피털과 크립토 펀드가 이미 축적을 시작했습니다. 거짓 정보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온체인 활동은 대형 지갑들이 매우 명확한 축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이 코인들의 차트를 보면 과도한 홍보 없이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 아주 명확해요. 지지선도 매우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이건 매수자들이 높은 확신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이 중요한 순간에도. 너무 늦게 진입하여 이미 높은 가격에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분석 없이 순간적인 포모에 휩쓸리면 큰 손실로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 수익성 있는 투자는 잘 연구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진입하는 투자입니다. 적은 자본으로도 성숙한 계획으로 진입을 하셔야 해요. 특히 해외 커뮤니티를 보면 대형 거래소 상장, 포춘 500 기업가의 파트너십 또는 기관 채택에 대한 소문 등의 정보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심층적인 연구로 모든 것을 확인해야 하고요. 공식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백서를 읽고 개발 활동을 보기 위해 기터블을 체크하고 가능하다면 재무 보고서를 감사하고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길 권장드려요. 근데 저희 현대인들은 이런 걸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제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바쁘신 삶을 사실인지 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010-5174-8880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층적인 기술적 분석, 프로젝트의 펀더멘털 분석, 최적의 진입 타이밍, 피보나치와 저항 레벨을 기반으로 한표 가격, 그리고 전략적 매도 구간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저는 크립토 펀더멘털 연구에 정말로 진지합니다. 제 포트폴리오 자체에서도 대부분은 강력한 펀더멘털 검증된 기술을 가진 코인들이 많고요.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크립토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에게 저는 제 연구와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영상을 진지하게 만든 이유이고요. 집 사는 것도 힘들고 요즘 사는 것도 힘든데 투자까지 투기로 하면 돈을 그냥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의 연구와 기술적 펀더멘털 분석을 바탕으로 실행 가능한 통찰과 전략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확인하신 제 시청자 여러분께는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이급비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정보 저 혼자 알고 있어봤자 뭐합니까? 나누고 베풀고 사는 거지. 여러분이 저축해서 10만원만 꺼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만원이 앞으로 몇달 안에 500만원, 1000만원, 심지어 수천만원이 될수 있다는 거예요. 적절한 타이밍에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그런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고요. 지금은 저평가된 펀더멘털 알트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고 기관들로부터 자본 유입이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이 코인의 수익 잠재력은 실제 사용 사례와 채택을 가진 프로젝트의 경우 수십배, 심지어 수백배까지 될수 있어요. 심지어 10만원의 자본만으로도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하면 수백만원을 벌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펀더멘털 전략으로 크립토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올바른 정보와 올바른 전략이 있다면 우리도 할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이 문제가 아니라 심층적인 연구의 결과이고 언제 진입하고 퇴장할지 적절한 타이밍을 아는 것이 곧 돈이라는 거예요. 010-5174-8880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크립토 투자에 진지하고 펀더멘털 알트코인 ]에서 기회를 식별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분장에서 꼭 올바른 전략과 적절한 리스크 관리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